안녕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다가오는 에너지 변화와 우리 모두가 준비해야 할 중요한 순간들에 대한 빛의 연합 메시지를 전달해 보겠습니다. 별의 존재들이여. 빛의 연합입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있었던 에너지 이벤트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이번 주에는 여러분과 깊이 연결되지는 않았지만 우리 모두가 준비되었다는 강한 느낌이 듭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와 함께하는 에너지는 매우 강력합니다. 일. 내면의 성장과 높은 진동. 먼저 이 글을 읽는 여러분 각자의 내면의 성장을 축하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전보다 더 높은 진동에 도달했으며 덕분에 저희는 더욱 깊고 깨달음에 찬 메시지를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 모두가 중요한 변화의 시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윙윙거리는 소리나 특별한 에너지를 감지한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곧 무언가가 일어날 것이라고도 느낍니다. 이는 그만큼 변화의 순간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 다가오는 변화의 순간. 여러분의 행성은 지금 중요한 변곡점에 도달했습니다. 변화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으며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외부의 사건으로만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각자의 내면에서 먼저 시작됩니다. 터지기 직전의 풍선처럼 팽팽한 에너지 긴장을 느끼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이는 여러분의 영혼과 사건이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정확한 시기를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이는 마치 아기가 태어날 때를 정확히 알 수 없듯이 이 사건 또한 자연스러운 흐름에 따라 일어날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삼. 에너지의 전환과 의식의 확장. 다가오는 사건은 단순한 변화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경험했던 어떤 에너지와도 비교할 수 없는 강력한 사랑과 빛의 물결이 행성을 감싸게 될 것입니다. 잠시의 정전이 있을 수 있으며 이는 지구의 진동수 조정을 의미합니다. 이 사건은 하늘에서 시작되지만 진정한 변화는 여러분의 마음 안에서 일어납니다. 그 에너지는 모든 존재에게 스며들며 누구나 이 새 의식의 새벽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 진정한 자아의 발견과 선물. 이번 변화의 가장 큰 선물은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자신 안에 숨겨진 사랑, 연민, 용서의 힘을 되찾게 될 것입니다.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영혼의 선물들이 다시 깨어납니다. 이는 단순한 마법이 아니라 본래 여러분 안에 존재했던 순수한 에너지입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혼란과 두려움을 느끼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깨어난 여러분이 빛의 안내자가 되셔야 합니다. 길 잃은 이들에게 사랑과 평화의 메시지를 전해주세요. 오. 변화에 대한 준비와 믿음. 지금 이 순간은 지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쇼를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체계가 무너지고 새로운 질서가 자리 잡는 과정에서 혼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깨어난 영혼으로서 이 변화의 일부가 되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우리가 드릴 수 있는 마지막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준비하세요. 그리고 사랑과 빛으로 여러분의 영혼을 채우십시오. 우리는 여러분이 이 여정에 함께하는 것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사랑과 빛 속에서 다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